아, 취업 포기한 지 오래다. 어, 열 시간 전에. 뭐, 그 얼마나 오래됐, <laughs> 그 얼마나 오래된 거야? 한 십 년 되셨습니까? 아, 근데 뭐 농담이고, 어, 하이템플러. 아, 좀 아깝네요. 이게, 아, 요즘에 진짜 그래. 취업 포기하고 그냥 쉬었음, 놀았음, 이런 청년층들이 역대 최다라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뭐, 이유는 제각각이겠지. 뭐 기사에 나오기로는 뭐 건강상의 문제, 아니면 그 눈높이, 어, 내가 가고 싶어하는 기업과 내가 갈 수 있는 기업과의 괴리 때문에 그냥 취업을 포기해버리는 거야. 어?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기업을 내가 못 간다는 거야. 왜? 스펙이 낮아서건, 뭐 아니면 내 취업 준비 역량이 낮아서건, 아니면 나이가 많아서건, 그 여러 가지 이유로 내가 가고 싶은 기업은 나보다는 더 뛰어난 사람들이 갈 거야, 이렇게 생각하고 지레 포기를 하는 거라고. 근데 난 이런 분들께 얘기하고 싶은 게, 그래, 취업을 포기했잖아. 그냥 쉬고 있잖아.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냐는 거야. 응? 봐봐. 내가 결혼을 안 하고 싶어. 그래서 결혼을 포기했어. 이게 문제가 되나? 아, 물론 국가적으로는 문제가 되겠지. 근데 개인적으로는 문제가 그렇게 될 건 없어. 평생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되는 거거든. 여태까지 그런 사람들도 많았고. 근데 취업을 안 한다. 이게 취업을 안 한다는 거는 사실 아르바이트도 안 한다는 말이야. 아르바이트를 하면은 그 쉬었음 인구에서 빠지거든요. 그건 취업한 거야. 어, 취업 인구라고. 실업자가 아니야. 근데 내가 아르바이트도 안 하고 계약직, 파견직, 정규직, 인턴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해. 그냥 집에서 논다고. 근데 이렇게 살 수가 있나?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까? 어떡할 거야? 이건 안 되는 거야. 어차피 결국에 언젠가는 여러분들은 취업을 해야 됩니다. 어떤 형태로든. 지금 힘들다고 그걸 포기해버리면 어차피 나중에 할 건데 그때는 지금보다 좋은 일자리를 구하기가 더 힘들어져. 어? 그렇잖아. 적어도 지금은 뭐 계약직은 구할 수 있어. 근데 한 오 년만 쉬잖아? 계약직도 못 구한다니까? 그냥 동네 알바밖에 못해. 동네 알바, 이게 나쁜 건 아니지만 동네 알바를 한다고 인생이 망하는 건 아니야. 근데 지금 여러분들의 나이, 지금 여러분들의 이 타이밍보다는 그 가능성의 폭이 줄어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언젠가 할 거라면, 어차피 할 거라면 지금 포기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. 좀 더 해보세요. 어? 어떻게 하냐고요? 제 영상 보면 되잖아. 그 제 카톡방 있잖아. 여기 댓글창 보면 제가 카톡방 남겨놨거든. 여러분들 같은 청년들이 지금 취업을 엄청 포기하고 있단 말이야. 어? 지금이 기회라니까. 호재 떴어. 지금 안 하면 언제 할 겁니까? 어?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부하던 옆에 취준생들 포기하고 있다니까. 그때 해야 되는 거야. 포기할 거야? 진짜 안 할 거야? 진짜 안 할 겁니까?